안녕하세요. 게이머사 Vagabond입니다. 이번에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출시되고 세간의 화제를 낳으면서 디앤디 세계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깜짝 놀라기도 하였고 한편으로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첫 얼리 액세스부터 지금까지 이 게임을 하면서 그 자유도에 너무 놀랐고 또 너무나 재밌어서 많은 분들이 이 회사의 노력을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저는. 각설하고 오늘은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종족 선택과 관련하여 많은 궁금사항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족에 대한 가이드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것이 가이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수함에 따라 등급이 나뉘어지겠지만 결국 디앤디는 여러분들이 당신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게임입니다. 제가 어떤 종족이 초보자에게 더 유리할지에 대해서 알려드리지만 결국 끝에 가서는 내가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캐릭터로 플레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점 명심하시고요. 그럼 종족에 대한 가이드 시작해 볼까요? 우선 기존 tabletop에서 종족 선택 시 플레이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항목들을 잠깐 체크하면서 이번 게임과 비교해보죠. 첫 번째는 고정된 능력 보정치였죠. 하지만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추가 보정치를 플레이어가 아무 능력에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게임에선 중요한 항목이 아닙니다. 둘째는 암흑시야였습니다. 던전 앤 드래곤이라는 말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이 게임은 캐릭터가 던전과 같은 어두운 곳에 자주 가기 때문에 다크비전 또는 암흑시야가 중요했습니다. 지금 정식판이 출시하고 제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다크비전이 없는 종족이 마법이나 근접 무기로 공격 시 어두운 곳에서 받던 페널티가 없어졌습니다. 정확히 이것이 라리안이 의도한 것인지 아니면 출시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만약 의도한 것이라면 암흑시야의 가치가 없어졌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에선 이 부분에 대한 혜택을 뺐습니다. 세 번째는 방어구 옵션을 주는 종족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shield dwarf나 기시안키 같은 경우 light, medium armor의 숙련도를 줍니다. 전 매우 큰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 라이트 아머만 입는 로그나 방어구 숙련도가 전혀 없는 법사 계열의 경우 미디움 아머를 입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 아주 가치가 큰 혜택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무기 숙련도를 주는 종족이 있습니다. 기시안키는 longsword와 great sword에 대한 숙련도가 있어서 예전 제 강좌를 보시면 wizard로 하더라도 그레이트 소드를 들은 것을 보셨을 겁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기시안키의 종족 자체가 해당 무기의 숙련도를 줬기 때문이죠. 이번 발더스 게이트 쓰리에서는 인간과 하프 엘프에게, 엘프에게 polearm 계열 무기 숙련도와 방패 숙련도를 추가로 주었습니다. 갑옷만큼은 아니지만 무기 숙련도도 가치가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네 가지가 사실 종족 선택 시 주요 고려 대상이었고 나머지는 이제 종족별 설명 부분에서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게임 생성창에 보이는 순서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엘프네요. Martial weapon 숙련도를 주지 않는 클래스를 선택할 경우 엘프는 longsword와 longbow 숙련도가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페이를 조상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적 캐스터의 특정 마법에 백 퍼센트 저항합니다. 예를 들어서 sleep과 같은 마법이죠. 만약 발더스 게이트 쓰리에서 요정들을 상대하는 지역이 많다면 페이의 후손이라는 종족 특징은 꽤 가치가 높아질 겁니다. 하지만 아직 전 일 장에 있어서 이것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을지에 어, 게임을 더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세부 종족으로는 하이 엘프와 우드 엘프가 있는데요. 하이 엘프는 cantrip 하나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 우드 엘프는 전투 시 더 많은 이동 포인트를 갖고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번 게임에서 종족 tier list를 제가 만든다면 얘는 C tier입니다. 이제 tiefling을 보겠습니다. tiefling은 불저항이 있습니다. 불의 저항이 있다는 것은 불속성 마법이나 불 위를 걸어 다닐 때 half damage를 받는다는 뜻이죠. 만약 지옥에 있거나 불공격을 하는 적들이 많을 경우 불저항도 꽤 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tiefling 같은 경우 세 개의 세부 종족이 있는데요. 마족의 혈통이 있어서 특정 능력들을 추가로 받습니다. 아스모디우스 tiefling, 메피스토플리스 tiefling, 그리고 자리엘 tiefling으로 나뉘어집니다. 이들의 차이점은 어떠한 마족 혈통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 부여받는 능력이 달라집니다. 아스모디우스 tiefling은 Produce Flame이라는 드루이드 cantrip을 하루에 한 번 사용할 수 있고 캐릭터 레벨 삼에서 Hellish Rebuke를 얻고 레벨 오에서 Darkness를 얻습니다. 전 Hellish Rebuke와 Darkness는 특히 가치가 높은 마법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메피스토, 메피스토플리스 tiefling의 경우 Mage Hand라는 cantrip이 주어지고 캐릭터 레벨 삼에서 Burning Hand라는 주문을 얻고 레벨 오에서는 Flame Blade를 얻게 됩니다. Flame Blade는 왼손에 불검을 소환하는 주문이고 이 검의 공격은 물리가 아닌 마법 데미지를 가할 수 있습니다. 자리엘 tiefling의 경우 위협과 퍼포먼스 skill check를 유리하게 해주는 cantrip이 기본으로 주어지고 레벨 삼과 오에서 각각 팔라딘의 Smite와 비슷한 스킬을 하루에 한번 사용하게 합니다. 그래서 자리엘 tiefling 같은 경우 근접 캐릭터 build를 위해 특, 특화되어진 세부 종족입니다. 이번 게임에서 tiefling은 전 개인적으로 B tier를 주겠습니다. drow의 경우 hand crossbow라는 무기 숙련도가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build에 따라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wizard로 선택 시 액션으로 마법을 쓰고 보너스 액션으로 hand crossbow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drow의 가장 강력한 혜택은 뛰어난 암흑 시야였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도 원거리 무기 사용 시 아무런 페널티가 없었고 오히려 적은 drow 공격 시 disadvantage를 갖고 공격했었죠. 하지만 이번 정식판에서 암흑 시야에 아무런 혜택이 없어서 엘프보다 조금 더 나은 C tier로 분류가 되어지고요. 만약 추후에 암흑 시야가 전투에 영향을 주게 되면 A tier로 전 다시 바꾸겠습니다.
인간의 경우 예전 모든 능력치에 플러스 일이라는 수치가 주어졌지만 새로운 시스템에서 그러한 점이 없어져서 능력치의 nerf를 받았습니다. 대신 다른 혜택이 주어졌는데요. 인간은 모든 polearm 계통 무기의 숙련도와 방패 그리고 light armor 숙련도가 기본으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추가 스킬을 하나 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각, 훔치기, 설득 능력과 같이 스킬 하나 더 줍니다. 인간은 이번 게임에서 C tier로 분류가 될 것 같습니다. 기시안키는 일 레벨에서 Mage Hand, 삼 레벨에서 점프 마법과 오 레벨에서 Misty Step을 얻게 됩니다. 하루에 한 번 사용하지만 모두 다 유용합니다. 특히 Misty Step 같은 마법은 S급 주문입니다. 그리고 light, medium armor의 숙련도가 주어지고 long sword와 great sword 숙련도가 주어져서 엄청난 종족 혜택이 있습니다. Cleric이나 드루이드를 하더라도 이제 great sword를 들 수 있게 되죠. 이것만 하더라도 S급 종족인데 이번 게임에서 Astral Knowledge라는 새로운 혜택이 주어지면서 안 그래도 사기 종족이었는데 추가적인 buff를 받게 되었습니다. Astral Knowledge는 해당 능력치와 연동이 되어 있는 스킬들의 숙련도를 주는 종족 특징인데요. 하루에 한 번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매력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설득이나 위협 같은 것에 숙련도를 줄 수 있고 지능을 선택하게 되면 역사, arcana, 스킬에 대한 숙련도를 줍니다. 이번 게임에서 기시안키는 에스에스급, 더블 S급 tier로 분류하겠습니다. 드워프는 첫 난쟁이 종족입니다. 난쟁이 종족들은 이동 거리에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뭐 당연하지만 이동 거리가 중요한 rogue 같은 클래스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전사를 선택 시 이동 거리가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짧다는 것을 항상 숙지해야 합니다. 드워프는 도끼와 망치류의 무기들에 대한 숙련도를 갖고 있어서 martial weapon 숙련도가 없는 클래스들도 이러한 무기들을 사용할 수 있고 또한 독저항이 있습니다. 독은 이 게임에서 아주 자주 보기 때문에 꽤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부 종족으로는 gold dwarf, shield dwarf, duergar가 있습니다. Gold dwarf는 에이치피가 레벨별 일이 더 추가가 되어지고요. Shield dwarf는 light armor와 아, light, medium armor 숙련도가 주어져서 기시안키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duergar는 특정 마법의 저항이 있고 레벨 오가 되면 자신의 사이즈를 크게 또는 작게 하는 이 레벨 주문이 생겨집니다. 드워프는 이번 게임에서 S급으로 전 분류하겠습니다. 다음은 하프 엘프입니다. 원래 하프 엘프는 S, A급 또는 S급으로 분류가 되었던 종족입니다. 하지만 이번 게임에서 가장 nerf를 심하게 받은 종족이고요. 인간과 같은 polearm 계열, light armor, 그리고 방패 숙련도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엘프와 같이 페이 조상을 두고 있어서 엘프와 같이 요정들이 자주 쓰는 마법에 면역이 되어 있습니다. 세부 종족이 세 개로 나뉘지만 비등비등해서 별로 논할 가치는 없고요. 이번 하프 엘프는 B급으로 전 분류했습니다.
Halfling 또한 드워프와 같은 난쟁이라 이동 거리에서 손해봅니다. 하지만 halfling은 아주 unique한 종족 특성이 있는데 행운이 그것입니다. 행운은 공격이나 skill check 또는 saving throw를 할 경우 내가 주사위를 굴려 일이 나올 경우 다시 한번 주사위를 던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족을 선택할 시 critical 실패를 보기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꽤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전 행운 하나 때문에 halfling을 A급으로 분류하겠습니다. 다음은 nome입니다. Gnome도 난쟁이 계열이라 이동속도에 손해를 보지만 nome도 아주 강력한 종족 특징이 있습니다. 지능, 지혜, 그리고 매력과 관련된 saving 주사위를 굴릴 시 항상 두 번 굴려 더 높은 주사위 숫자를 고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미 해당 능력, 능력에 숙련도가 있을 경우 지능, 지혜와 매력의 stat을 공격하는 적의 마법 주문은 대부분 회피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종족 특징은 passive라 플레이어의 직접적인 관여 없이 나에게 유리하게 진행이 되어지는 점이 편해서 저는 nome을 S급으로 분류하겠습니다. 다음은 Dragonborn입니다. Dragonborn이 다른 종족과 크게 다른 것은 숨결 무기라 해서 dragon처럼 특정 원소를 뿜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불을 뿜을 수 있고 얼음을 뿜을 수 있는 등 열 개의 세부 종족에 따라서 뿜을 수 있는 숨결 무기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또한 연관된 원소에 대한 저항이 생깁니다. 숨결 무기가 아주 멋있게 들려서 혹할 수 있지만 이를 시전하려면 액션을 요구하기 때문에 전 아주 특별한 build를 제외하고는 그리 쓸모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 Dragonborn을 C급으로 분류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프 오크가 있네요. 하프 오크는 제가 이전 Hexardine build 할 때 자세히 설명을 했는데요. Savage Attack과 Relentless Endurance 때문에 근접 무기를 사용하는 캐릭터를 만들 경우 가장 강력한 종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avage Attack은 crit을 하게 될 경우 세 배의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파이터의 챔피언을 선택하게 되면 crit build로 성장시키기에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Relentless Endurance는 하루에 한 번 죽을 고비를 넘겨주기 때문에 모든 클래스에 도움이 됩니다. 이번 게임에서 하프 오크는 S급 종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C급은, 어, C급 종족은 엘프, 인간, drow, Dragonborn이고요. B급은 tiefling, 하프 엘프로 전 분류했습니다. A급은 드워프, halfling 선택했고요. S급은 nome과 하프 오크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엠브이피는 더블 S급인 기시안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열한 개 종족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종족을 선택하셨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제가 현재 게임에서 아직도 Act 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마지막 부분이고요. 제가 캐릭터 레벨이 한 팔 정도가 되면 다음 multi-class 영상 만들고 앞으로 동료들의 build에서 저는 어떻게 build했는지 공개하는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